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어,
노틸러스가 네.
굉장히 빠르게.
오.
와, 이렇게 커즈가 한번 쓱 들이밀고 막 같이 연기도 하면서 이거는 진짜 강한 위협을 줄 수도 있긴 합니다.
음. 근데 진짜 삼 강이라고 불리는 팀들, 특히나 젠지 같은 경우에는 라인전 상성이 조금 밀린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이길 때가 많단 말이에요.
어, 커즈가 내려와 있습니다.
힐이 빠졌으니까 한번 해보고자 하는 건데,
네.
bottom 지역 바라봅니다.
그래서
룰런 잠깐 뒤로.
근데 털마술로
일단은 어 근데
앞쪽에 슬래시 위협.
받아친다면은 일단 잡혔고요.
그래도 룰러라도
이래서 고령 카스퍼를
근데 오오
이걸
포탑 무섭게.
육대기 전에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케이티 롤스터.
그래서 기인도 지금 뭔가 눈치는 채고 있는데,
예.
이상하죠?
예.
네 명 위로 흘려요.
그런데 어, 저 미니언이 막 한대 안 쳤어요.
설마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런데
못 잡아요.
어, 잠깐만요.
오오오
그리고 육렙도
육 레벨
일단 육을 찍었고
아니
이거 역으로 네 명을 밀어요.
와.
이미 비상!
보다 여기서 만약에 킬이 나온다면 훨씬 클 것 같거든요.
네 명 올라갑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이번에 퍼펙트가 상대를 해야 됩니다. 반대로 넘어갔는데 도발 걸렸고요.
이거는 진짜
전령.
그리고 갈리오가 사이드를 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궁으로 합류할 수 있는 거라서
어, 아, 그래서
아!
애매하게 물면 케이티가 또 무서워서
참 그래 네 예, 이번엔
밧줄 넣었어요. 위로 위로.
녹인다!
어, 그런데 이걸 끝내버리면
어, 좀 빠지면서 카이 일단 kiting 걸어놨고 카이사한테
영수련? 네.
또 하나 들어갔다 빠집니다.
그래서 교인이 먼저 왔어요.
기도참
좀 나오면서 kiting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오면서 나오면서 살짝 진영 다시 잡고 그리고
파이팅 돼요.
이거 전령을 타가지고 탈출까지 같이 한 거거든요.
전령으로 드리블 한번 해봅니다. 살짝 뛰었고요.
어우 그리고 안쪽 오, 빠지면서 kiting 살짝
포탑을 자연스럽게 그 이 대 삼 싸움.
네.
했는데 갈리오가 뭐 죽을 생각은 안 하고.
아, 근데 이게 또 미드 타워가 날아간다면은
아, 이게
아, 미드 포탑 들어갑니다.
아,
기인종 어지가 있는데 이거 어때요?
어 지금 궁도 없거든요 진짜 오늘.
뒤쪽으로 빠집니다.
네.
거기가 뒤쪽으로 빠집니다.
그래도 빠지는 동선 자체는
그래도 도움닫기 하면서
공천이 들어가면서 끌어버립니다.
아, 아.
탈출.
최대한 오래 버텨보긴 했는데 마무리 데미지까지 이게 되나요?
예.
캐년은 뒤쪽으로 빠졌고
덕담이 덕담이 좀 더 같이 와서
그리고 이거 빨리 하는 거 아니면 갈리오가 오기 때문에
더블 킬.
네, 그리고 퍼펙트랑 같이
룰러를요.
케이티로서도
룰러를요.
같이 와서
잡았습니다.
쫓아갑니다.
그 위아래 싸먹는 각이 닷줄견이는 던지는 게 무섭긴 해요.
퍼펙트.
그렇죠.
그렇죠.
나도 일 초 컷이거든요, 노틸 입장에서.
일단 오로라가
그래서 들어간다면
어,
합류했는데 싸움.
확실하게
잠깐만요. 일단 비디디 아래로 내려왔고,
아래로 나오긴 했고 일단
아니 드래곤의 단술을 맞고
어, 어, 근데 기인이 상대 한번 밀어냈고,
회전격을 빼긴 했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바느질도 썼죠.
그래도 어, 이 다음 그러면 금연상 빠진 상태에서
기다리면서
여기는요.
어, 다시 넘어가고
대진은
그리고 영웅 출현.
오로라가 용을 먹긴 했는데 그냥
그 다음 선수.
네.
한타 쪽 그래도 안
오로라가
아니 커즈가
되겠어.
여러 차례 휘둘리긴
못해요. 기인을
일단 기인부터
했거든요.
잡았고요.
네.
기인 잡고, 네.
기인 잡고 다음은요.
그러면서 원딜 쪽에 프리딜 구도 좀 봐야 되거든요.
그다음에
대편 뒤로 캐년도
아, 그리고
그래도
잡고
네.
덕담도 때립니다. 지금 덕담도.
케이티가
룰러가 다 잡기에는 룰러도 좀 컨디션 안
네.
전멸기 전멸기 케이티 기회인가요?
좋아서 결국 케이티가 젠지 이니시를 몇 번 받아내면서
와.
더 더
네.
여기
그리고
더 더 그런데 도발
있냐? 어, 잠깐만요.
근데 반응을 했지만 어.
이걸 안 돼요. 교환돼요.
어 그래도
그래도
커즈 잡고
네. 이거 싹 괴멸시키는 구도예요.
그래도 끝까지 싸우면 예.
초비 맞 초비 남았어요. 초비. 자, 오로라가 올라오고는 있는데
예.
어, 버스트를 그냥 하나요?
어쨌든 네
버스?
어, 근데 버스트하기에 체력이 좀 애매한데요?
아니 이러면 어 그래도 여기 전투대
많이 긁혔고요. 어 이러면은 네.
어, 근데 어,
전투대 기인 왔고
이거 비디디가 스킬을 또 들고 있거든요.
근데 가운데서 덕담이 덕담이 아 이게
안쪽에서
계속 덕담 잡혔고
기인의 진, 기인의 진입 위치가 너무 매서워서
아
그 다음에 퍼펙트 위협
잠깐만요. 아니 이게 한타가 그래도 그래도 kiting 그래도 kiting
그리고 그웬이 너무 오래 싸웠어요 안쪽에서.
잡아냅니다. 더블 킬.
근데 kiting 최대한 해야죠.
이번에 쵸비가 올라갑니다. 계속 뒤줄 한번 쳐봤는데 같이
어 근데 나름 어 근데 잠깐만요.
오 또 먼저 걸고
있는데 비디디가 물렸습니다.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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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으로
근데 카이사가 지금 전멸이 없, 예,
퍼펙트
네,
저항 없거든요.
잡았어요.
잡을 거 잡고 아 물론 여기서
비디디 생존
떨어지긴 하지만
kiting까지도 하면
돼요? 덕담은요? 덕담은 어떻게 해요?
덕담이 조금 더 때릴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십일회가
마무리 데미지 마무리 데미지가 네 그래서
덕담, 아, 덕담 생존!
지금 십일회가 프리딜!
살았어요! 살았어요!
와 케이티
와!
비디디와 덕담 생존! 이렇게 해서
어 어딨어 어딨어 일로 와
그리고 이번에 결정적일 수 있는 게 이것도 미드로 치고 나갈 수 있잖아요?
쫓아가요, 쫓아가요. 지금 쫓아가요. 위쪽으로 일단 혼자 남은 거는 이제 쵸비밖에 없어요.
쪽에서 같이 눈치 보고 있고요.
네.
그웬도 같이 싸먹는가? 어 잠깐만요.
어, 들어왔어,
어,
아!
이건 위험한데요, 계속!
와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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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야구 길에 떨어지고 자꾸 내려갑니다.
아니
와!
좀 버텨서.
아니 무슨 한타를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네. 그래도 지금
근데 한 번 더 버텨요.
잘 싸우고 있긴
퍼펙트가
퍼펙트 데미지가
하거든요.
쳐요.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진짜 잘 싸웠거든.
퍼펙트가 잘 쳤죠.
네.
와 가운데서 그래도 신짜오랑 그웬이 진짜
아까부터 먹은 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십일회만 바라봐야 되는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어? 뭐 강타 싸움이라도 어?
넘어가서 갑자기 기인이
한번 밀어내고 일단 드래곤 버스트.
드래곤 먹겠다는 생각이죠?
예.
용은 먹었고요.
그다음에 안쪽
콩이 먹었어요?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이 근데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도발 한번 버티고 들어가는데 뒤로가
이거 빠졌고 근데 안쪽에서 뒤로 이니시?
안쪽 그리고
룰러가 치는데요.
네.
룰러가 룰러가 이걸
룰러가 계속 치네요.
와!
룰러가 이거를 아 잠깐만요 이게 예.
아니 갑자기 이걸 전투를 잡아야 됩니까?
준우가 이니시를 너무 잘 버텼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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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미 아니 그래도 갑자기 한 방에 목을 목을
끝난 거예요?
네.
물어뜯었네요 그냥.
이거 퍼펙트가 어떻게 막을 수 있어요?
아, 잘 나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궁이 일단 클리어
막을 수 있어요?
일단 라인 지었고
최대한.
아,
근데 다음 미니언이 그리고 빨라요.
아, 네, 또 옵니다.
그리고 야, 그 전투가 마지막 전투였습니다. 결국은 일 세트 케이티 맹렬한 저항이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일 세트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아니
시티!
예, 젠지입니다.
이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밀리면 죽기 때문에 음. 초반부터 좀 어떻게 풀어나가는지부터 젠지가 좀 잘 보여줄 필요는 있습니다.
음. 그리고 뭐 top쪽 사실 케이티 입장에서도
이게 방금 퇴근했다 출근한 건데 벌써부터
오, 예.
코앞에서
네
심지어 이거는 미니언이랑 좀 같이
서로 어? 비디디가
쫓아가면서
잘
좀 세게 때립니다.
쫓아가면서
싸웠는데요.
쫓아갑니다. 비디디가
와! 아우! 어떻게 캐니언의 움직임을 체크할 건지 계속 체크해야죠.
이거?
여기를 한번 가다 돌습니다.
오 그래서
초비 한번 돌립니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같이 왔습니다. 일단 기절시켰고
예 어떻게든 도와주고 어 까마귀 잠깐만요.
호비를 한 번 더 근데 아다리!
칩니다.
아니!
듀로!
그리고 몸으로 받아줬어요.
아니 이거를 빠르게 좀 올려주니까
네, 어?
쫓아갑니다.
이게 요릭 특성상 점멸이 있어도 예, 이런 식으로 설계당하면 못 살죠.
퍼펙트 어렵죠 이미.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덕담 쪽으로 한번 건드려 봅니다.
오, 잠깐만요. 아, 직스 뒤통수를
네.
어, 그리고 역공?
오, 그리고 밀어서
우와!
스트라이크 그런데 여기서 돌려.
아 이게
일단 뒤로 위치 뒤로.
적절한 턴에 밀어냈기 때문에 일단 드래곤까지 붙는 데는 성공을 했고,
바이가 일단 넘어왔습니다.
네. 최대한 직스 위주로.
뒤쪽으로 빠졌는데 룰러 쪽으로 한번
어, 일단
일단 피했거든요.
디비디가 들어갔고요.
근데 멈춰두고 멈춰두고 그 다음에
약간 생전
네, 안 잡혔고.
어, 근데 kiting
그리고 피터 잡았고
네.
여기 kiting이 근데 마무리 데미지
그런데 지금 케이티로스가 진영이 좋아요.
그래서 덧칠한 겐지가
네, 포를 쏠 수 있어요.
마무리만 더하면 되거든요.
케이티 비디디가 쫓아갑니다.
쫓아가서 쫓아가서 이런 거 일단 노릴 수
한 번 더!
퍼펙트를 한번 보는데 퍼펙트
연계해서 잡겠다는 건데
점멸이 있긴 하거든요.
연기합니다. 연기하는데 아직까지 버텼어요.
아 이게
일단 잡았고
네. 네.
일단, 일단 라인 관리 해두고
어, 근데 앞으로 역으로 들어갑니다.
어, 한번 어, 먼저 들어가면서
어, 지역을 폭탄이 지나갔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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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잘 뺐는데요?
예.
어, 근데 피터스 많이 얻어맞고요.
네. 그리고
어, 아, 아니, 아니, 잠깐,
잡혔고
바이가 돌고 있기 때문에 딜러가 쏘기 좀 무서워요, 바이 때문에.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 그리고 케이티가 이게 이것도 강타 싸움보다는 최대한 가서 이제 좀 긁어줘야죠, 빨리.
네.
어, 버티네요.
그러니까 이거 연타하면 트런들을 얼리면서도 할 수
버티네요.
아,
어, 일단
있어요.
그래도
잘 피했어요.
네.
헐들 피했는데
아,
홀더포키 먹고.
아, 이거 욕 먹고 이거
이게 그러니까 그냥 강타 싸움 구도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좀 긁으면
뒤는 좋았는데
우와!
세게 진짜 세잖아요.
네.
근데 일단 치고 뒤로 이동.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론 아니 잠깐만요.
어, 근데 탈쪽 탈쪽
아니 이게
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시시가 되면서
이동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퍼펙 잡혔고
이게 또 kiting 그리고
네.
아니 또
그리고 이거 넘어가나요?
아니야 직스 직스
덕담 덕담은 안 되는데요.
그리고 파고들고!
직스 그래도 직스가 kiting
네.
근데 지금 덕담
최대한
아!
끌렸어요.
아니
젠지가 또
아니 또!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또 젠지식 정말 또 뭔가 이게 또 케이티가 괜찮나 싶었는데 아
아. 네.
이거
이거는 아,
아니야
알고 있었어요.
진짜
아
아, 그렇다면 알고 있었어요.
억울해서라도 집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 와.
에이스는 라인 대단하게 보긴 했는데 키우도 또디 직스
그리고 항상 옆구리 또 직스 아 근데 거리가
이거 넘어올 생각이에요.
직접돼요.
앞에서 연결되고.
아 이게 아 나와서 아 이렇게 같이 죽으면 그리고 네 바드가 또 기가 막히게 얼렸었고요.
덕담 나머지 어디 갔는데요? 세 명이 다 그리고 뒤로 빠졌습니다만 쫓아가면서 한
아, 그래.
아니 이게 참 왜 이래요 진짜.
방이 남아 있습니다만은
진짜 한타를.
갑자기 왜 현상 갑자기 현상금이 왜 걸려요?
네.
케이티
네, 이것도 바드가 얼리면서 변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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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이거 같이 올라와요.
만들 수 있는 거 고려해야 돼요.
같이 올라와요.
강타 싸움 아 이거 일단 바이가 또 들어가고
들어가요. 일단 이거를 바드가 먹었고 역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이거 탈리아가 지금
안에
가운데 결정
bottom에 있는데요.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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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살아야 되는데 쓸어남습니다.
아,
젠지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들어가네요 안으로.
네.
이거 막아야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비디디가
혼자 남은 건 아무리 비디디지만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틀어막아야 되는데
호랑이가 앉아있어요.
아니 그나마 라인 한번 지우고
용남은 버텼는데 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근데 그냥
네.
오, 맞으면서 예, 예, 오,
아무리 아무리 호랑이라 그래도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어, 예. 안 되죠, 저거는요.
또 다음 웨이브가 곧 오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네. 여전히 이십 초.
아, 이거 공, 공사라도 할 수 있었으면.
왔어요.
아니,
한 명은 더 왔을 텐데 피터까지 왔어요.
네.
앞으로 가서 그냥 비벼야죠.
몸으로.
아, 그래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기인이 스킬 빼고 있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이런 좀만 있으면 나오는데
아,
잔인합니다.
아, 빙 잡혔고 결국 일
아, 아.
아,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제제.
예, 젠지입니다.
피오엠을 받은 쵸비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젠지의 경기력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승리 축하드립니다. 와, 오늘 피오엠을 어, 쵸비 선수가 받으면서 열두 번째 피오엠에 선정이 되기도 했고요. 오늘 젠지가 삼 라운드 두 번째 승리를 거두면서 이십 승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경기 끝나자마자 들었던 생각이 궁금해요. 기분 어떠세요?
어, 사실 뭐 당연히 이겨서 좋은데 뭔가 이제 좀 큰 경기들을 하다가 와서 이기니까 그냥 뭐 그렇게 네, 좀 도파민이 부족하네요.
<laughs> 그래도 오늘 승리 아주 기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일주일간의 휴가가 있었는데 잘 보내고 오셨나요?
일주일이요?
네, 아닌가요?
아, 일단 저희가 그렇게 <laughs> 쉬지는 않았고요.
네.
어, 일단 뭐 저희도 당연히 경기 끝나고 그렇게 길게 쉬진 않고 짧게 쉬었는데 예, 충분히 컨디션 관리 같은 걸 좀 하면서 예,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쉬시면서 그래도 그동안의 엘씨케이는 어떻게 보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엘씨케이의 이제 다른 팀들 플레이하는 걸 보면서 아, 어, 좀 교전이나 뭐 그런 걸 위주로 봤고 좀 선수들의 포지션이 어디서 어떻게 하면 더 좋았을까를 분석하면서 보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어, 그러셨군요. 작년에 케이티가 젠지의 연승을 저지하기도 했고요. 오늘도 인게임 양상은 팽팽했습니다. 젠지 입장에서는 케이티 롤스터가 상당히 또 까다로운 상대이기도 할 텐데요. 대결할 때마다 특별히 신경 쓰는 점이 있으실까요?
어, 아니요. 최근에는 그렇게 크게 의식하고 있지 않고 그냥 저희가 잘 하면은 뭐 상대가 저희보다 잘해서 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뭐 딱히 팀 간에 그런 걸 요즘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래도 오늘 케이티 롤스터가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일 세트도 승기를 내줬다가 마지막 한타에서 대역전승을 또 거두셨는데요. 듀로 선수가 마지막 보이스에서 이걸 이기네라고 이야기도 하셨었는데 쵸비 선수는 경기 끝났을 때 어떠셨어요?
뭐 사실 이제 그 칼날부리 교전이 아니었으면 저희가 그냥 무난하게 좀 유리하게 굳혔을 것 같아서 뭐 원래 뭐 잘했으면 이겼을 경기, 더 쉽게 갔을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일 세트에서는 어떤 부분이 또 역전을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하셨을까요?
아무래도 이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좀, 좀 불리해져가지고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냥 용 교전에서 잘 해가지고 이긴 게 큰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하나 싶을 정도로 한타 때마다 점점 발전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경기 내에서 일 세트 때는 실제로 어떤 이야기를 또 나누셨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일 세트 때는 저희가 좀 팔이 짧다 보니까 좀 파고들어야 되는데 정면에서 다 같이 파고들면 상대 대처하기 너무 쉬워가지고 계속 한 명, 두 명 이렇게 돌리면서 싸먹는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수정했던 것 같아요.
오, 그러셨군요. 이 세트에서 궁극기 연계는 좋은 조합이지만 난이도가 높은 조합이다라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이 세트 때 의도대로 밴 픽이 된 건지도 궁금해요.
어, 뭐 난이도가 높다면 뭐 높을 수 있는데 사실 더 쉽게 할 수 있었어가지고 음, 뭐 저 개인적으로는 어, 예, 초반 라인전 부분에 좀 실수가 나왔어가지고 뭐 그 부분이 아니었으면 좀 더 미드 주도권으로 게임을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밴 픽이 잘못됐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이 세트 때 덕담 선수가 또 잘 활용하기도 하는 직스가 잘 크면서 만만치 않은 상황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직스를 노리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또 가지고 계셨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바이 암베사가 직스를 이제 찍어 잡는 능력이 좋아가지고 그 부분을 이제 선수들이 좀 크게 의식하면서 계속 상대한테 압박을 잘 준 것 같아요.
다음 상대는 농심 레드포스입니다. 이제 다시 연승을 이어나가고 싶으시니까 더 열심히 하실 텐데 어떻게 준비하실 예정인가요?
어, 일단 저희 경기력에 아직 좀 부족한 부분이 좀 생겨가지고 그걸 잘 보완해서 다음 경기 때 이기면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더 더 잘해 나갈 젠지를 응원하겠습니다. 피오엠을 받은 쵸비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